아, 수폭 치과 가자.
네, 영역 치, 칠까요?
어.
칠게요. 삼, 이, 일, 오.
이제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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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
공포해.
나 직변.
나 직변.
치과 일 번.
컷. 아, 불렀다.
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
치유는 죽었어요, 여기.
나 하나 불렀고.
근데 육 번이 환생이 있었거든요. 일어났어요.
네.
육 번 다시.
아, 침묵 때문에 공절 끊겨가지고.
우리 일어날 수 있어요?
스턴, 스턴 박아놨어.
방호, 육 번 방호.
이성 전보. 일 번 치는 중.
일 번 컷.
이 번.
이 번.
육 번 아웃, 육 번 아웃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까지.
잘.
이 번까지 죽은 것 같은데.
오 번 매즈. 나 철갑파.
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?
나 안 돼.
자.
될 것 같아서 찍어달라고 하려고 했는데.
삼, 이, 일, 고.
가방 긁어요?
일 번. 일 번.
마강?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영절.
이거 끊어줘야 돼.
아,
내가 했는데 이거.
를 했었어.
이 번 가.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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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이 번 가, 이 번.
아, 나 영절.
아, 나도 나도 몰라.
일 번 포해.
이 번 컷. 일 번.
일 번 딸이요. 일 번 컷.
일 번 컷.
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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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소부 중.
육 번 가.
탈게요, 탈게요, 이거.
예. 육 이거 그거 없, 충이 없어요. 육 달.
육 번 컷. 오 번 가자.
네. 삼, 사, 삼, 사.
삼 번 갑시다. 삼 번.
일 번 오케이.
삼 번.
이제
삼 번 포해.
마도즈, 마도즈.
이성 전보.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일단 전보 너무 들어갔어요.
어.
육 영절, 육 영절, 육 영절 들어가요. 들어가요, 육 영절.
일 번 가.
공절.
일 번 딸. 중에 없어, 일 번.
육 번 재워요. 육 번 재워요.
일 번 조금 남았는데 안 될라나?
안 할게요.
아, 이거 합류하지 말고 주자.
복 드시죠.
음,
저희 일, 이 갈게요, 형님.
어, 삼, 이, 일, 고.
한 번 재워요.
아, 이 번 정파. 이 번 먼저 들어와요. 일 번, 일 번, 일 번 들어온다.
들어갔어.
일 번, 일 번. 이거 한번 끊을게요.
공절, 공절.
한번 끊었어요. 아, 이 번.
아, 나 침묵.
이 번 딸.
이 번 딸, 이 번, 이 번 딸.
예수님 전보.
그래요?
아, 아, 침묵 진짜.
이 번 아웃.
뒤에 전보 뿌려놨어요. 육, 육, 육.
육 번 충에 빠졌다.
고. 이 번부터. 일 번 들어와. 일 번. 일 번 봐요. 일 번 앞공절.
공절, 공절, 공절. 다 올렸어요.
나 빠르게 부활 좀.
이 번 한, 아, 육 번 한 번 더 매즈, 육 번 한 번 더 매즈.
나 서부 중.
예.
매즈 들어갔고.
이 번, 이 번. 이 번, 이 번 밀어야 돼 이거.
나 안 돼, 나 죽어. 나 이제 이제 치유 몇, 못 재워, 못 재워.
이 번 딸.
아,
있다.
이 번 컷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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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소부 중.
불사야? 나 침묵 삼십 콜.
끊었어요. 소, 일단 소부.
바로 올게.
이수영 전보.
이 번 일어났다.
어.
이 번.
나 죽어?
육 번. 이 번 공절, 공절.
이 번.
육, 오 영절, 오 영절, 오 영절.
아, 얘
아, 뭐야.
예.
맞네.
쟤네 치유 없어요.
오케이. 이 번부터 가. 일 번 왔어, 일 번.
이짤.
아, 나다. 저요.
육, 육 부활.
이거는 안 되겠다.
주자.
네, 빠질게요.
이번에 직변판.
음.
네.
준비하고 이번에 신결판이다. 삼, 이, 일, 고.
이 번.
이직, 이직.
일 번 가면 일 번. 일 번 포해.
마도즉, 마도즉.
일 번 들어와요.
나 이제
나 멀어, 나 멀어.
공절, 공절.
일 번 공절 굴리러 들어와.
예.
치유 재웠고 일단.
나 영절이다.
자, 일단 버티는 중.
오 번도 재웠고.
이 번, 이 번 보자.
이수영 전보 줄게요, 일단.
아, 사도스.
아, 전보 없다. 이수영 전보 줬어요, 일단.
이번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육 영절.
아, 일 번 뭐 한다 또. 아, 공절.
공절. 얘네도 걸려요. 일, 이 번 따면 돼요.
일, 이 번.
육 번.
아, 다 죽었구나.
우리 딜러가 없어.
육 번 앉아요.
하 말아.
나 수면이 중이다.
아, 타지 마요.
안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영절.
삼, 이, 일, 고.
공절요.
이 번 들어와.
이 번, 이 번, 이 번.
다 공절.
아,
사 번, 사 번 멀리 보내요.
아,
이 번 봐야 돼. 이 번, 이 번, 이 번.
치유 재울게, 치유 재울게, 치유 재웠어.
이 번 봐야 돼요, 이거. 이 번 봐야 돼요. 이 번 컷.
이거 아웃.
일 번.
육 영절, 육 영절.
일 번 발목이 안 됐다. 어, 뛰었어.
일 번 딸. 이 번 컷.
오 번 보자.
사 번 돌리고.
오 번 컷. 육.
삼 번.
네.
육 재울게요, 육 재울게요, 육 재울게요.
삼 번 봐.
재우세요.
나 보는 중. 마도 보는 중. 삼 번 좀 해줘.
이 번 일었다. 이 번 포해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 컷.
사 번.
육 번.
육 번.
오.
검성 들어요, 하나.
저예요. 일 번.
일 번 들어와.
공절.
일 번 포해.
치유 재웠어.
아, 이거 개딸인데, 개딸.
다, 다 굴렸어요. 다 굴렸어요, 이거.
일 번 컷.
이 번 컷.
이 번.
육, 육, 제가 육, 제가 영절, 제가 영절.
오케이.
네.
이 번 보내줘.
아,
이 번
이 번 컷.
영절이요?
딸 아웃.
컷. 육, 오 번 가자.
사 번 갈게요. 아, 예. 오 번. 오 번 컷.
육 번 가자.
육 번 띵.
삼 번도 아웃. 내가 검사 하나씩 볼게.
육 번 딸. 육 번 컷. 사 번.
사 번. 삼, 이, 일, 고.
올려요. 고. 이 번.
바로 돌려요, 공절.
이 번 포해.
일 번 딸피 컷.
이 번 컷.
아니야.
일 번.
일 번.
일 번 컷.
육 영절, 육 영절.
오케이.
이 번.
삼.
육 번 바로 봐.
나 삼 번 치는 중.
육 번 바로.
육 충격, 충격 넣었어요. 육 잡아줘야 돼요, 이제.
네, 육, 육 보는 중. 육 뺐다.
육 번 버리고 오 번. 육 번 버리고 오 번.
사 번 재울게. 사 번 재울게. 사 번
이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재울게.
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.
호법
이 번 컷. 육 번 봐.
육 번 저, 정판 넣어놨어요.
아웃.
오케이, 컷.
오 번.
오 번.
오 번 봐. 오 번 보고 사 번 보면 돼.
사 번.
고치 올렸다.
삼, 이, 일, 고.
우리.
치유,
이 번. 이 번 포해. 이 번 컷.
나 굴렀고.
이 번 컷. 앞공절이야. 일 번.
네.
치유 풀렸어요.
치유 한 번 더 내가 풀리면 재울게.
풀렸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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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니, 나 공절 중.
이 번, 이 번 일어났어.
일 번 벨이요.
이 번 일어났어.
아.
치유 수폭 들어갔어.
아, 공절이다.
오케이.
잘 빠졌다, 씨.
이 번 공절 굴렸다. 이 번 봐봐.
아.
이 번 봐봐.
나, 나 굴르고 있어가지고 좀 늦었어.
이 번 봐봐. 이 번까지만 따봐. 삼, 이, 일, 고.
오 번 비워요.
이 번 포해. 아, 네.
일 번 들어와.
음. 벽도 공절?
일 번 컷.
일 번 컷.
이 번, 이 번, 이 번 들어와요.
치유 매즈, 치유 매즈, 치유 매즈, 치유 매즈, 매즈 들어갔어, 매즈 들어갔어.
이거 앞공절이야, 앞공절이야.
이 번 컷.
아, 굴렀다.
치유도 매즈 중이야 지금.
괜찮아, 괜찮아.
아, 충이 씹혀가지고.
오 번, 오, 오 번 바로 가자.
나다.
형, 치유 소부 중.
치유 매즈, 소부, 소부, 치유 소부.
안 돼.
아, 소부 못 끊었어요.
들어갔어요?
아, 죽었다.
이 번, 일 번.
얘들이 찍었어. 일 번 봐.
음.
들어간.
공절.
가도 되나 이거? 가도 되나?
아, 안 돼요, 안 돼.
아니, 아니.
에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네, 네.
아,
버리세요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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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죽어야겠다.
준비하고 일 번 보자.
예, 예.
삼, 이, 일, 고. 일 번 들어와.
나도 즉
풀었어요?
아, 이거 바, 바꿔줘, 이거?
일 번.
아, 나 즉.
큰 스킬들 썼나? 우리?
치유
아,
네, 천스킬 뭐 쓴 거
재워놨고.
세가만.
없어요.
이거 안 되나?
나 영절이야?
안 될 것 같은데. 일단 해봐. 하는 데까지.
대역은 깼고.
일 번 봐봐요.
<laughs> 일 번.
나 영절.
삼, 이, 일, 고.
이집?
일 번 들어와.
일 번 들어와요, 일 번 들어와요. 일 번 포해.
일 번
일 번
일 아웃.
컷.
컷.
나한테 영절 들어온다.
치유 수폭, 치유 수폭, 치유 수폭. 치유 재웠고.
깨워줘야 돼.
아, 공절 맞춰가지고 정물 올렸는데 안 풀렸다.
이 번 봐.
이 번 띵.
지우 깼어요?
네, 치유 이제 못 재워.
발 타요, 이거?
음,
이 번 띵.
이 번 컷.
이 번 컷. 육, 육.
어.
형 육 번 가시죠.
이 번 바로 봐.
육 번 충이 없어요, 이거.
응.
아, 그거다, 컷이다.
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.
오 번. 오 번, 오 번 박았어요. 오 번 컷.
나이스.
다시 육 번.
육 다시.
일 번 온다, 일 번 온다, 일 번 온다. 뒤에.
육 후에.
일단 육 번.
육 번 컷.
일단 일 번.
일 번 컷. 사.
나머지, 나머지, 나머지.
사.
바로 하면, 바로 대답하고요.
다 영절, 다 영절, 다 영절, 다, 다 영절, 다 영절.
오케이, 삼, 삼. 그러면 삼, 그럼 삼 가, 삼 가, 삼.
아, 나 이거.
음, 풀어, 풀러 다 왔어. 어.
삼 딸.
이거 사 번 저거 들어가요.
삼 번 컷.
바로 공절 눌러요.
일 번.
마도즉.
풀었어요. 그건 풀었어요.
일 번 포해.
아, 나 즉이다. 아,
육 영절.
일 번 컷. 일단 컷.
아, 터졌다.
치유 재웠고, 치유 재웠어.
오케이. 이 번 가. 이 번, 이 번. 마요님 가고 있어, 지금.
다시 들어가는 중.
일단 해봐요.
아, 바로 지원해줘야 돼.
이 번.
치유 깼어.
이 번 보는 중. 이 번 컷.
이 번 컷. 이 번 봐. 육 번 봐.
타요, 이거.
음.
네, 타요, 타요.
나 소부해. 아, 나 소부해.
어.
아, 하나도 없어, 영절.
버텨볼게.
아니, 나 강보님 찍고 하고 있어.
나 죽었어.
삼 번 쪽 수폭 들어갔어. 격수조, 격수조 들어갔어.
죽었다.
수폭만 치면 돼.
아,
나이스.
육 번, 육 번. 오케이. 우리 바로 올게.
오 번 재울게, 오 번 재울게. 삼 번부터 쳐.
네.
빨리 합류할게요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빨리 합류할게요.
다 영절.
오케이.
나 죽어. 한번. 어, 이제 됐다 이거. 이겼다.
뒤에 일, 이 와요. 일, 이, 일, 이, 일.
일, 이부터 봐봐요.
아, 삼 잡아야 되는데? 까비.
가도 돼?
안 돼요.
아,
일, 일 공절, 일 공절.
안 돼, 안 돼?
못 끊어.
아, 이거 버리고 빨리, 빨리 다음, 다음 판 준비.
어, 다음 판, 다음 판. 오케이.
네.
빠르게 다음 판 준비.
아, 아깝다 이거.
삼, 이, 일, 고.
일 번.
일 번.
일 번 포해.
일 번 앞. 공절.
아, 자빠졌다. 일 번 한번 컷.
아, 제발.
육 번 매주, 육
이 번, 이 번,
이, 이, 이 번, 이 번, 이 번,
번 매주, 육 번 매주, 육 번 매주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 이거 못 끊어.
아, 불렀어.
일단 이 번 바로 봐요.
이 번 아웃.
육 번 재워주고 일 번, 아니, 또 우리 바로 오 번 봐.
육 번 재워놔, 재워놨어, 재워놨어. 나 이제, 이제 못 재워, 못 재워.
바로 오 번 봐.
아,
바로 오 번.
찍었어?
저, 전포 뿌려놨어요, 일단.
오 번 컷.
육 번 매주 중, 매주 중, 매주 중.
오케이.
한 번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네, 삼 번 볼게요.
삼 번 발목.
저는 타고
삼 번 발목.
왜?
삼 번 컷. 사 번 볼게요.
삼 번 보고.
아이, 나 때린다.
타고 있겠다.
중에 빼놨어.
오케이.
사 번 부활.
한 번 컷.
아웃.
육 번 포에.
육 번 조금 들어봐.
빠졌어요.
오케이, 나이스.
한 번 더 싸우실 거죠?
어. 앞스폭이 날 것 같아요, 형.
어.
저 치, 치즈, 더 치즈.
앞스폭에 그냥 같이 딜. 오케이.
온다.
폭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갔어.
일 번부터 볼게요. 일 번.
치유 즉. 공절, 공절.
일 번 컷. 이 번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나포 중.
육 연결, 육 연결.
나포 오 번, 오 번, 오 번.
이 번 컷. 오 번 가. 오 번, 오 번, 오 번.
오 번 고. 이수영 전보.
오케이.
육 한 번 더 돼요. 어, 예.
네.
나 딜 중, 그냥 딜 중.
오 번 버리고.
오 번 내가 마무리하고 갈게.
예, 저, 저 치유 저기 꼈어요.
네. 삼 칠게요.
삼, 끝, 사, 마무리.
나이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나이스, 나이스.
수고하셨습니다.
나.